오늘 중요한 거 다룬다. 포켓 챙겨왔지? 이어폰 끼고 주머니에 넣고 듣기만 해도 돼. 너 뉴스 볼 때 그래서 이게 내 돈이랑 무슨 상관인데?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봤지? 나도 예전에 그랬어. 환율, 기준금리? 나랑은 상관없는 줄 알았거든. 근데 알면 돈 버는 타이밍이 보여. 모르면 그냥 남 돈 버는 거 구경하는 거야. 뉴스는 정보야. 근데 해석 못하면 그건 매달 안 된 돈임. 이 영상 하나 보면 뉴스 볼 때마다 머릿속에서 돈 흐름이 보인다. 오늘 알려줄 건 바로 이거야. 뉴스를 자산 전략으로 바꾸는 프레임. 뉴스에 나오는 숫자 한 줄 문장 하나하나가 다 너 지갑이랑 연결돼 있어. 자, 그럼 결론부터 말할게. 어떻게 보면 되냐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 내가 쉽게 다 알려줄게. 따라와. 뉴스는 대부분 팩트만 말해. 기준금리 인하했습니다. 환율이 하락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없어. 그래서 가 안 붙는다고. 예를 들어볼게. 기준금리 인하하면 돈 풀리니까 경기 살아남. 그럼 기술주가 먼저 반응함. 이게 바로 뉴스 해석이야. 기사 보면서 오 그렇구나. 거기서 끝나면 평생 눈치 못 챔. 중요한 건 이 질문이야. 그래서 어떤 자산이 움직일까? 언제 어디에 넣어야 할까? 돈 버는 사람은 다 이 생각함. 해석은 감이 아니라 기술이야. 그래서 프레임이 필요해. 뉴스를 보고 영향을 예측하고 자산으로 연결하기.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다. 자, 이제 본론 들어간다. 뉴스 해석엔 두 개 프레임 있어. 첫째, 정책 유동성 자산. 금리 인하, 정부 지출. 시장에 돈 푸는 신호야. 그럼 돈이 어디로 가냐? 기술주, 부동산, 코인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이 흐름만 봐도 한 수 앞선다. 둘째, 심리 프레임이야. 뉴스에 공포 나올 때 부자들은 탐욕 준비한다. 예를 들면 경기 침체 뉴스 쏟아지는데 근데 금값은 오르고 있어. 진짜 부자들은 뉴스 볼 때 어디에 돈이 몰릴까 먼저 본다. 넌 지금 그 눈을 키우는 중이야. 자, 이제 진짜 실전이다. 뉴스 하나씩 해석해볼까? 이천이십사 년 연준 금리 동결을 한번 보면 시장은 실망했을까? 아니야. 불확실성 끝났다는 시그널을 줘서 기술주는 급등, 나스닥은 반등했어. 에이알케이케이도 바로 튀어올랐어. 이천이십삼 년 미국 소비자 물가 둔화 뉴스, 인플레 줄었다는 뉴스에 장기채 이티에프, 티엠에프 급등했어. 왜? 금리 인하 기대 때문이지. 기업 한번 보자. 테슬라 감원 뉴스 터졌을 때는 감원은 부정적으로만 본다? 아니지. 비용 구조 개선으로 해석돼. 그래서 주가가 반등한 거야. 환율 급등 뉴스도 한번 보면 원달러 천사백 원 돌파했대. 이건 외국인은 나가지만 수출주는 되려 수혜 입는다는 의미지. 뉴스는 팩트, 해석은 부의 방향이라는 거야. 이제부터 뭐 하면 되냐고? 첫째, 뉴스 볼 때마다 그래서 어떤 자산을 봐야 하나 질문해봐. 둘째, 자산 반응 노트 만들기. 금리 뉴스엔 채권이, 환율 뉴스엔 수출주, 이렇게 정리하면 너만의 해석 사전 완성. 셋째, 포켓경제 영상 복습. 뉴스 해석법, 기업의 향방, 미국 주식 흐름 실시간으로 준비해서 알려줄게. 자주 보면 감이 아니라 실력이 돼. 뉴스는 다 같이 보지만 해석은 훈련된 사람만 할 수 있어. 지금부터 훈련 시작이다. 친구는 뉴스 보고 그렇구나 할 때 너는 그래서 어떤 자산이 움직여 라고 볼 수 있게 해줄게. 이 질문 하나로 부자 되기 시작함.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반복이 실력을 만든다. 앞으로도 뉴스 해석은 포켓경제가 다 알려줄게. 오케이, 오늘도 경제 공부 끝. 해석이 막힐 땐 포켓경제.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구독해. 내 채널 백만 가는 재테크 채널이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